메리쏘드 릴타투 브러쉬 아이라이너 전 컬러입니다. 블랙, 다크 브라운, 브라운 총 3가지 색상이고요. 유수분에 강한 all proof 아이라이너라서 여러분들의 얼굴 기름에 그리고 물에 땀에 강력한 아이라이너입니다. 진하게 메이크업하고 싶은 날에는 블랙, daily에는 dark brown, 좀 나 순해 보이고 싶다 할 때는 이 브라운 컬러를 추천드려 보고요. 블랙, dark brown, 브라운 세 가지 색상이 확연히 차이가 나죠? 이렇게 얇은 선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유자재로 부드럽게 이렇게 드로잉이 되거든요. 전 아이라인 그릴 때 이렇게 눈꼬리만 살짝 빼주는데요. 오! 어때요? 되게 깔끔하게 잘 빠졌죠? 이렇게 발색이 쨍하고 빠른 fixing이 됩니다. 또 필름 막이 형성돼서 강력하게 밀착이 된다고 해요. 그냥 물을 뿌렸을 때는 지워지지 않는데요. 문질문질 해주면서 그냥 물로 씻어주니까 싹 하고 닦이더라고요. 메리쏘드 릴타투 브러쉬 아이라이너와 함께하세요.